조편성이요?
일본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서
16강을 갈 것 같고요.
1승 제물로 삼고
알제리 추억처럼 또 될 수 있기 때문에 탈락할 것 같습니다.
1승만 해도 좋겠어요.
확실히 할만하다고 느끼는 조인 것 같아요.
정말 다행이다. 그나마
해볼만하다. 저희 이번에 뭐 멤버들도 좋고 하니까.
여태껏 본 조 중에서는 제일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일본에 비하면 훨씬 저희들이 좀 예선 통과하기도 좀 쉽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일본처럼 <laughs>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일단 일본에 비해서 저희 나라가 좀 잘 됐잖아요. 그래서 정말 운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동의합니다. <laughs>
그래도 일본보다는 낫지 않나. <laughs> 조 1, 2위만 되면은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해볼만하다.
해볼만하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다른 조들보다는 어렵지만 그래도 그나마 무난한 조편성이 된 것 같다.
조편성이요? 솔직히 쉬운 조가 없지만 그래도 저는 지금 조가 한번 해볼만 하지 않나 싶은 조라고 생각을 하고 첫 번째 경기를 잡으면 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쉬운 조는 저는 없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마 그래도 어렵지만 도전은 좀 해볼 수 있지 않을까. 포르투갈이랑 우루과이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사실 뭐 우리가 지금 월드컵에서 만나는 팀들 자체가 사실 쉬운 상대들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늘 약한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늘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그 B조의 잉글랜드랑 같이 하기를 원했는데 약간 아쉬운 부분인데 그래도 나름 죽으면 일본보다는 <laughs> 괜찮은 것 같아서 네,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요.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laughs> 원래 막 이상한 그 독일이랑 누구였지? 네. 스페인이랑 하려면 진짜 큰일 날 뻔했는데 저희 막 진짜 소리 질러가지고 너무 다행이라 생각해요, 저희는.
포트 3에 배정됐다는 거는 16강 진출 가능성이 낮다는 거니까 희망은 있지만 약간 좀 16강 진출 어려울 것 같다.
좀 어려움이 예상되긴 하는데 그래도 다른 조들보다는 그나마 좀 낫지 않나.
저는 좀 힘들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가나도 뭐 비야 선수들도 많이 올 것 같기도 하고 포르투갈하고 우루과이는 워낙 전통이 강하다 보니까 그렇지만 그래도 이번에는 좀 벤투 감독이 4년 내내 처음으로 이끌어 왔으니까 1승 정도만 해도 정말 선수들 정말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예.
1승만 해도 좋겠어요.
포르투갈보다는 우루과이가 좀 더 힘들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포르투갈은 약간 감독이 별로 잘하진 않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우루과이는 좋은 선수들도 많고 감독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우루과이전이 제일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가나는 어떻게든 이겨야 저희가 좀 올라갈 확률이 높아서 무조건 이긴다는 생각으로.
가나는 꼭 이겼으면 좋겠고요. 우루과이가 멤버를 지금 클럽에서 각자 선수들이 활동하는 걸 보면 발베르데 선수라든지 좀 힘들 수 있지만 네, 잘 싸워줬으면 좋겠고, 포르투갈도 아마 좀 감독이 조금은 네, 지금처럼만 해주면 저희가 무승부라도 좀 거둘 수 있지 않을까. 네.
포르투갈 정도가 제가 가장 힘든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포르투갈에는 한 좀 무승부 정도를 그런 저기를 전략을 세워서 하고, 가나는 진짜로 우리가 1승 제물로 삼고 그날 경기운에 따라서 우루과이는 좋으면은 이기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무승부 정도 전략으로 가서
일단은 가나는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우루과이전 아니면은 포르투갈 전에는 무조건 1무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1무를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 패를 하더라도 좀 해볼만 할 수 있게끔 해서.
보통 포르투갈 선수들이 제일 이름값이 유명한 선수들이 많아서 다들 거기가 제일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오히려 우루과이에 너무 폼 좋은 선수들이 많아서 우루과이 경기가 좀 힘들지 않나 생각이 들고,
포르투갈 정도는 쉽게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아무래도 호날두에 대한 대한민국의 반감이 아무래도 경기력에 영향을 좀 줄 것 같아서 포르투갈 쉽게 이길 것 같고, 우루과이 같은 경우에는 남미의 강호였는데 몇 년 전만 해도 지금은 뭐 딱히 우루과이가 무서워할 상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간단하게 한 2승 1무 정도로 깔끔하게 16강 올라갈 것 같습니다.
포르투갈에 호날두가 있어서 좀 어려울 거라 보지만 우리나라가 벤투 감독이 포르투갈이지 않습니까? 국적이. 그래서 아무래도 포르투갈은 이길 수 있을 것 같고, 뭐 가나도 이기고 뭐 우루과이는 솔직히 좀 수아레즈 덕분에 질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2승 1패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희망을 갖고 있어서 그 두 경기는 이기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조심스럽지만 전승 생각합니다.
확실히 긍정적이신.
아, 그럼요. 전승 생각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2대1 승리, 우루과이 2대0 승리, 가나 3대0 승리 예상합니다. 예, 3승. 3승으로 올라간다.
포르투갈 2대1 승, 우루과이 1대1, 네, 그다음에 가나 한 2대0 예, 승리.
승리. 우루과이는 이제 주전 공격수들이 다 노쇠화했고 힘들겠지만 우루과이는 비길 가능성은 충분히 있을 것 같고, 포르투갈도 현 감독이 너무 전술을 이상하게 짜와가지고 포르투갈도 어떻게 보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가나가 좀 복받을 것 같아요. 지금 잉글랜드 애들 중에 이제 가나 이중국적인 애들이 다 귀화를 해버렸기 때문에 예.
모든 분들이 가나를 제일 쉽다고 생각해요. 저는 가나가 제일 어려울 것 같고요. 왜냐면 그쪽도 우리를 만만하게 보고 세게 올 것 같으니까. 그리고 오히려 이제 우루과이나 포르투갈 할 때 우리가 좀 잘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포르투갈전에서는 질 것 같고, 가나 우루과이에서는 약간 희망이 있지만 가나 에서 하나 이기고 다 질 것 같아요.
글쎄요, 어려운데요. 개인적으로 포르투갈은 한번 뭐 강하게 우리가 나가서 승점을 1점이라도 얻을 수 있도록 노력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사실 쉬운 경기들이 아닙니다. 우루과이도 마찬가지고 가나도 마찬가지로 정말 쉬운 팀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선수들이 월드컵을 나갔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축제를 즐길 수 있게 만들어줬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안 다치고 행복하게 즐겁게 우리 선수들이 잘 해나가면 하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조별 탈락은 좀 아쉬우니까 2등으로 갈 것 같아요. <laughs> Sonheungmin 선수한테 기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번에.
Sonheungmin 선수가 이번에 EPL 득점왕을 했잖아요. 대한민국 대표팀도 이제 화력이 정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꼭 16강에는 네, 들기를 기도하고 기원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16강 간다. 적어도 한 2승 1무나 2승 1패 이렇게.
16강을 가면 일단 갈 것 같지만 또 그렇게 말했다가 이제 알제리 추억처럼 또 될 수 있기 때문에 확답은 못 하겠네요. 근데 이번 전력에다가 이번 조면은 저는 충분히 16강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8강까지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16강. 무조건 16강 진출해서 16강 진출 딱 그 자막 왔을 때 와! 이거 한번 해서 좋겠어요. 그거 한번 소리 지르고 목 나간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생각해 보는 걸로. 예.
일단은 뭐 대한민국의 팬이라면 다 우리가 16강을 넘어서 8강, 4강까지 올라가는 걸 목표로 삼겠지만 제 개인적인 목표는 원정 최초의 8강 거기까지 좀 진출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더 좋은 성적 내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예.
본선 진출?
16강 진출. 16강 진출은 해야 될 것 같고 8강은 좀 노려볼 만하다? 그 정도?
저 일단 16강을 갈 것 같고요. 물론 쉽게 가진 않을 것 같고 아무래도 포르투갈도 있고 그래도 일본보다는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전 충분히 16강까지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뭐 4강? <laughs> 꿈은 크게, 네.
그냥 4강 갔으면 좋겠다. 희망이네, 희망. 4강 갔으면 좋겠다.
4강까지 무리일 것 같고 잘하면 8강 정도? 예.
저는 8강까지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8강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지금 대표팀 전력이 워낙 좋고 Sonheungmin 선수가 사실 국대에서 희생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다 보니까 소속팀에서 보여주는 것만큼 잘 못해주시고 있는데 과감하게 해주시면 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8강까지.
8강? 8강, 예, 8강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1승 2패로 탈락할 것 같습니다.
막 2무 1승?
1승 2무 1승 2무.
1승 2무, 네. 떨어질 것 같아요.
제 마음 같아서는 정말 4강까지도 원하지만 그냥 개인적으로 정말 잘 됐으면 16강 아니면 8강 정도까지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